네, 샬롬. 월요 새벽 기도회 가운데 저희 영상으로 함께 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환영하고요. 네, 찬송가 삼백십이 장 함께 찬양 드림으로 월요 새벽 기도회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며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뤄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예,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팔 장 십사 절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희가 한 목소리로 함께 교독하겠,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북문에 이르시기로 보니 거기에 여인들이 앉아 담무스를 위하여 애곡하더라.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여 네가 그것을 보았느냐? 너는 또 이보다 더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하시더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성전 안뜰에 들어가시니라. 보라, 여호와의 성전문 곧 현관과 제단 사이에서 약 스물다섯 명의 여호와의 스물다섯 명이 여호와의 성전을 등지고 낯을 동쪽으로 향하여 동쪽 태양에게 예배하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보았느냐? 유다 족속이 여기에서 행한 가증한 일을 적다 하겠느냐? 그들이 그 땅을 폭행으로 채우고 또다시 내 노여움을 일으키며 심지어 나뭇가지를 그 코에 두었느니라. 그러므로 나도 분노로 갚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도 아니하리니 그들이 큰 소리로 내 귀에 부르짖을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아멘. 성도 여러분, 어제 주일 큐티 본문과 오늘 본문까지에 이어지는 본문의 내용에서 우리는 에스겔의 환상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일으켜 세우시고 그 에스겔과 함께 하나님께서 보이시는 환상의 이야기들이 어제 오늘 본문 가운데 있는 거지요. 근데 이 에스겔의 환상은 마치 저희가 보게 되는 고발 뉴스나 르포를 보는 것 같습니다. 마치요, 하나님께서 그것이 알고 싶다 식의 탐사보도 카메라를 직접 짊어지시고 그리고 에스겔을 리포터를 삼아서 지금 우상숭배 현장을 급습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리고 그 우상현, 우상숭배 현장에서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실태를 적나라하게 고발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모습입니다. 그 멸망의 이야기들, 특별히 우상숭배로 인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멸망의 이유가 우리는 막연하게 그냥 우상숭배, 우상숭배라고 이야기하지만 그 우상숭배의 참 실상을 오늘 본문은 보여주는 거다라는 거죠. 우상숭배가 그들의 멸망의 이유가 되는데 그 우상숭배라고 하는 것이 그저 막연하고 추상적인 것이 아니라 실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유다 백성들이 자신의 몸과 자신의 삶을 통하여 실제로 그들의 삶으로 구현해냈던 행위가 바로 우상숭배였음을 오늘 본문은 보여주고 그리고 그 현장을 하나님께서 직접 증거로 중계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러한 우상숭배의 산 현장을 중계하고 보도하고 드러내면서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반복적으로 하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이보다 더 큰 가증한 일을 볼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이것이 본문 팔 장의 육 절, 십삼 절, 십오 절에서 반복적으로 특별히 더 강화되고 또한 더욱더 강렬해지는 방식으로 표현되고 묘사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바벨론의 가장 대중적인 풍요의 신이었던 담무스라고 하는 우상을 여인들이 애곡하던 현장이 어디인가요?
십사 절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현장이 십사 절에 있는데요. 같이 읽어볼까요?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북문에 이르시기로. 네, 지금 에, 다, 담무스라고 하는 우상신을 애곡, 애곡하는 삶의 현장은 여호와의 성전으로 들어가는 입구, 바로 북문이라고 하는 입구 초입에서 여인들이 지금 담무스를 위해서 애곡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직접 에스겔을 데리고 여호와의 성전으로 들어가는 예루살렘 성의 북문 근처에 도달해요. 그리고 그 북문 근처에서 에스겔은 담무스를 위해서 슬피 울고 애곡하는 여인들을 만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예루살렘 성이 이스라엘에게 갖는 가장 강력한 영적 의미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중에 계시다. 즉 하나님의 임재에 관한 의미, 하나님의 임마누엘에 관한 말씀이 바로 예루살렘 성이 이스라엘 가운데 갖는 가장 큰 영적 메시지예요. 그런데 그런 예루살렘 성 중에서 그것도 특별히 여호와의 성전으로 들어가는 북문 초입에서 이스라엘 여인들은 여호와 하나님께 애곡하는 것이 아니라 그 당시 가장 대중적이고 그 당시 초강대국이었던 바벨론 가운데 가장 유행하던 대중적인 바벨론의 신 에무스를 위해서 애곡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성전 초입에서 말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본래 성경이 말하는 여호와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이 여인들의 정신과 의식을 전혀 지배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경은 실상 하나님의 거룩함을 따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해질 것을 강력하게 요청하는 것이 바로 여호와 신앙의 핵심이겠죠. 그런 여호와 신앙과 그런 신앙 가운데 기초한 신앙적인 의식 구조나 행동들이 지금 이 여인들의 삶에 전혀 형성, 형성되어 있지 않아 보여요. 달리 말하면 달무스를 숭배하는 자신들의 종교성을 가지고 자기 방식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인식합니다. 이해합니다. 해석합니다. 자신들의 종교성을 가지고 여호와 하나님조차도 자신들이 조정 가능한 종류의 신으로 전락시키고 만 것이 오늘 본문의 여인들의 모습이에요. 그런 여인들의 모습보다 무엇보다 더욱더 충격적인 것, 그 여인들의 모습 가운데 나타나는 가장 충격적인 모습은 그런 행위 자체, 여호와의 성전 앞에서 달무스를 위해서 애곡한다는 것 자체가 아, 이것이 우상숭배구나라고 하는 것조차 인식하지 못할 만큼 지금 이 여인들은 절박해요.
자신들이 슬피 애곡하는 모습 안에 나타나는 여인들의 절박함과 신실한 종교적인 감수성은 여전히 여전히 가득하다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저는 오늘 본문에서 더욱더 충격적이었다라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우상숭배라고 하는 것이 모든 사람들 안에 공공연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겠죠. 이 본문 상황에서 말입니다. 그런데 이 우상숭배라고 하는 것을 가능케 하는 가장 그 밑바닥은 무엇이냐면 달무스에게 애곡할 때에 전혀 불편함이 없는 정도의 절박감과 신실한 종교적 감수성이 여호와 하나님께 향하는 것이 아니라 달무스에게 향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마치 과도한 은사를 추구하는 그룹이나 이단에 빠져있는 사람들이 흔히 보이는 맹목적인, 그래서 오히려 무서워 보이기까지 하는 과도한 몰두가 그 여인들의 모습 가운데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이들이 그들의 그런 종교적 감수성과 절박감을 가지고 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닌 달무스에게 애곡하고 있었을까요? 큐티 본문에 있는 각주에 보시면 달무스 신에게 애곡하는 것이 어떤 의미의 종교적 행위인지는 여러분 각주에서 잘 달려서 설명이 되어지고 있어요. 그들이 지금 당장 달무스에게 깊이 빠져 애곡할 수밖에 없는 가장 본질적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지금 당장 자신들의 어려움인 빈곤과 실패와 패망을 해결할 수 있는 신은 여호와의 성전에 잠들어 있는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라 오히려 달무스라고 확신하고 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지금 당장 필요한 신에게 자신들의 필요에 따라 반응하고 있는 것이 여인들의 가장 비극적인 모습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필요에 따른 반응, 자신들의 결핍에 따른 종교적 반응은 비단 여인들에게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남유다의 가장 중심부 여호와의 성전 한 복판에서도 일어납니다. 이것이야말로 남유다의 가장 큰 비참함일 수 있는데요. 더 비참하고 가장 가증스러운 일이 오히려 여호와의 성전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죠. 여러분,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여호와의 성전, 지성소와 성소가 구비되어 있는 여호와의 눈 앞에서 이루어지는 여호와의 제사장들의 아주 노골적인 배교 행위였습니다. 본문 십육 절을 보세요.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성전 안뜰에 들어가시니라. 보라, 여호와의 성전 문 곧 현관과 제단 사이에서 약 스물다섯 명이 여호와의 성전을 등지고 낯을 동쪽으로 향하여 동쪽 태양에게 예배하더라. 성도 여러분, 이 본문 가운데서 십육 절에 등장하는 스물다섯 명의 사람을 각각의 주석가들은 보통 대제사장을 위시한 이십사 반열의 제사장들이라고 지칭해요. 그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지금 성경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서 영적인 지침을 가르쳐 줘야 되는 여호와의 제사장들마저도 지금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기기 시작했음을 묘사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십육 절 후반절에 이렇게 그들의 모습을 비통하게 묘사합니다.
여호와의 성전을 등지고 낯을 동쪽으로 향하여 동쪽 태양에게 예배하더라. 여러분, 본문에 달무스라고 하는 신도, 그리고 제사장들이 무릎 꿇은 태양 신도 모두가 인간의 욕망이 투영된 번영과 풍요를 상징하는 신들입니다. 달리 말하면 현재 내 삶에 찾아온 빈곤, 실패, 고통, 죽음, 두려움, 상실이라고 하는 문제를 극복해내고자 하는 인간의 바램과 소망과 욕망이 투영되어서 지금 당장 우리 자신에게 번영과 풍요를 가져다 줄 것을 꿈꾸고 기대하며 인류가 만들어 놓은 가짜 하나님이 바로 오늘 본문의 달무스와 태양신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이단의 모 잘못된 우상의 모습들이 지금 성전 한 복판 안에서 그 중심부에서 또 예루살렘 성 그 성전의 초입에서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음을 본문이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일상이 계속 반복될 때에 결국에 유다 사회 안에 찾아온 가장 큰 비극은 무엇입니까? 우상 숭배를 한다는 것 그 행위 자체도 문제겠지만 그렇게 우상을 숭배하는 그들의 욕망과 그들의 정신 안에서 일어나는 파괴적인 역동이 자신들에게 번영을 가져다 주는 게 아니라 실상은 그들의 삶을 파괴해 가더라라는 거예요. 십칠 절과 십팔 절인데요. 같이 읽어볼까요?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여 네가 보았느냐? 유다 족속이 여기에서 행한 가증한 일을 적다 하겠느냐? 그들이 그 땅을 폭행으로 채우고 또다시 내 노여움을 일으키며 심지어 나뭇가지를 그 코에 두었느니라. 그러므로 나도 분노로 갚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도 아니하리니 그들이 큰 소리로 내 귀에 부르짖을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성도 여러분들, 그들의 우상을 숭배했던 욕망의 역동에 대한 이야기를 간략하게 앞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그 우상 숭배를 했던 그들의 욕망은 또 그들의 지독한 자기 중심성들은 결국에 현실 세상 가운데에서 무엇을 만들어내냐면 십칠 절 중반절에 그들이 그 땅을 폭행으로 채웠다. 즉 그들의 욕망은 현실 세상을 폭력적인, 그래서 이기적으로 자신만이 모든 것을 독식해낼 수 있는 폭력적 승자 독식의 세상을 만들어냈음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어그러진 자신의 욕망이 투영된 우상을 추구하고 그 우상 안에서 자신들이 스스로 합리화했던 그런 모든 자기 욕망의 폭력적인 모습들은 결국에 그들의 내면을 어그러지게 합니다. 그들의 사회를 병들게 합니다. 또한 그들의 세상이 하나님께로부터 멀리 떠나게 만들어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최종적으로 당신의 긍휼을 거두시고 이스라엘 향하여 진노의 심판으로 또한 이스라엘의 그 비통함을 돌아봐 달라고 하는 기도 소리에 귀를 닫을 수밖에 없는 공의의 심판자의 자리에 하나님을 두게 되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가운데에서 우리가 정직히 살펴봐야 되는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본문을 살펴보면서 인간적으로 가장 먼저 찾아온 질문은 이것이었어요. 우상숭배가 뭐 그리 그렇게 잘못된 거라고, 이것이 한 개인의 인생이 망가져야 되고 한 국가가 지구상 가운데서 지워져야 할 만큼 그렇게 심각한 죄악인가 라고 하는 질문을 먼저 하게 돼요. 왜냐하면 우상숭배만큼이나 제가 볼 때는 교만함도 거짓말도 살인도 탐욕도 다 지독한 죄의 한 통속일 것 같아 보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지만 에스겔을 더 깊이 읽어나가면 읽어나갈수록 이것은 저의 이기적인 질문에 불과해요. 오히려 에스겔서가 저에게 가져다주는 가장 정직한 질문은 이것이었어요. 이스라엘이 우상숭배라고 하는 눈에 보여지는 어떠한 면죄부로 무한히 추구하던 자기 욕망에 기초한 욕망의 추구로 자기 내면도 파괴하고 자기 개인도 파괴하고 가정과 사회와 국가와 사회와 이 지구상, 이 세상을 파괴해 나아갈 때 원래 이 세상의 참 주인이셨던 하나님, 원래 우리 존재의 창조자셨던 하나님은 과연 침묵하고만 계셔야 하는가라고 하는 질문이 사실은 오늘 이 본문에서 저에게 찾아온 마지막 질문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성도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또 우리의 삶은 과연 어떠한가요? 이 코로나의 현실 가운데에서 우리 안에도 여전히 결핍과 실패와 상실과 상처와 두려움과 앞날에 대한 걱정들이 우리를 압도해 나갈 거예요. 그때 우리 안에 가장 쉽게 머리를 드는 것은 이 상황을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그 어떤 가짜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충동이 우리 안에서도 일어날 줄 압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에서 한 번은 우상숭배할 수 있겠죠. 한 번은 가짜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내어놓게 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것이 반복되고 강화되고 지속되는 한 우리 안에서는 자기 성공, 자기 만족, 자기 안정의 욕구가 우리를 삼켜버리고, 그리고 나서 우리 안에서는 누군가를 또 무엇인가를 파괴하면서라도 나 자신이 무언가를 누릴 수 있는 승자 독식의 파괴적 세상을 계속 만들어낸다면, 그런 파괴적 현실이 내 내면에서 일어나고 우리의 가정에서 일어나고 우리의 교회와 사회와 국가와 이 세상 열방 곳곳 가운데서 일어난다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진노의 잔을 이 땅 가운데 이 세상 가운데 쏟지 않을 이유는 없어 보이더라라는 겁니다.
이 부분이 저는 오늘 이 본문 가운데에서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두렵고 떨리는 질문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 하나님 앞에 내어드려야 될 무너졌던 그 어떤 지점이 무엇인지 정직히 우리 내면을 들여다보고 우리의 가정을 들여다보고 우리의 일상을 들여다보며 지금은 불가항력적으로 보여지는 거대한 코로나의 위기 상황 속에서 하나님만이 우리의 삶을, 우리가 속한 삶의 현장들을 지켜내실 유일한 참 하나님이신 것을 다시 한번 믿고 고백하는 역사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의 삶의 현실에서 주의 은혜를 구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합니다. 에스겔 시대 때에 당신의 백성이라 확신했던 이스라엘이 자신들의 욕망을 따라 또 자신들의 욕망 가운데 투영되었던 우상숭배를 면죄부 삼아 자신들의 욕망을 무한으로 추구하며 그 삶의 현장들을 파괴하고 파괴적 현실을 또한 폭력적 현실을 만들어내었던 그 현장에서 하나님의 공의는 결코 침묵하지 않았음을 봅니다. 하나님, 어쩌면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온 이 코로나의 현실 역시도 우리에게 그 어떤 종류의 동일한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는 것 같아 보이는데, 하나님, 우리의 심령 안에서 다시금 주를 향한 겸손함이 우리 삶의 죄악에 대한 깊은 회개와 우리의 삶의 현실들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다시금 새롭게 바꾸는 복음의 역사가 우리의 삶에 가득 채워갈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우리의 가운데 새롭게 일하실 그 때를, 그 은혜를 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함께 나눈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한 교회 공동체와 우리 사역자들, 담임 목사님과 부교역자들, 그리고 중직에 계신 장로님, 권사님, 시무집사님과 목회기획팀, 또한 교회 섬기는 자들을 통해 세워지는 교회 안의 모든 사역 안에 귀한 복음의 역사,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위해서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고 이 공동의 기도 제목 따라 기도하시다가 또한 자유롭게 개인 기도하심으로 이 모든 기도의 시간들을 이어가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